당신은 지금 이런 고민을 하고 있지 않나요? 아이가 학원을 가기 싫다고 떼를 쓸 때 자유를 존중해줘야 한다고 하면서도 막상 아이가 학원 안 갈 거야 라고 고집부릴 때는 공부는 어쩌려고? 라는 생각이 자동으로 드는데요. 그래서 자꾸 설득하려고 하고 결국 다그치게 되죠. 아이가 친구 관계에서 힘들어할 때 혼자 풀 수 있도록 놔둬야겠다고 다짐했는데 밤새 울고 있는 아이를 보면 그 다짐은 사라집니다. 그래서 자꾸 물어보고 조언해주려고 하고 우리 아이가 소외될까봐 불안해하게 되죠. 아이가 실수했을 때 완벽하지 않아도 된다. 실수에서 배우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면서도 그 실수가 커질까봐 자꾸 개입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일이 커지면 내가 미리 경고했잖아 라고 후회하며 자책하죠. 그러면서 동시에 자꾸 다그치는 자신을 보면서 내가 너무 통제적인 건 아닐까? 반대로 놔둔 날이 있으면 내가 너무 방치하는 건 아닐까? 이런 불안감이 끝없이 반복됩니다. 또는 반대로 아이에게 자유를 주려고 최대한 관여하지 않으려고 했는데 갑자기 아이가 게임에 중독되거나 학교 폭력 상황에 놓이면 내가 너무 무관심했나? 라고 깨닫게 되죠. 이게 정말 힘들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알아주세요. 당신이 지금 고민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실은 아이들에게 가장 좋은 선물이라는 거죠. 왜냐하면 당신은 지금 올바른 부모 되기를 고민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부모들은 그냥 자신이 받은 방식대로만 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다릅니다. 당신은 더 나은 방법이 있을까 찾고 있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또 다른 현실이 있습니다. 당신이 혼자 이 모든 걸 해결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대부분의 아이는 두 명의 배우자에게 양육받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두 배우자는 전혀 다른 환경에서 다르게 자라왔으니까요. 실제 상황을 생각해 보세요. 엄마는 아이가 시험에서 떨어진 점수를 받아왔을 때 먼저 아이의 마음을 안아주려고 합니다. 힘들었겠다. 기분이 안 좋겠네. 그래도 넌 충분히 잘했어. 하지만 아빠는 그 순간 다릅니다. 점수가 나왔네. 뭐가 문제였어? 다음 시험 때는 이 정도는 넘어야지. 둘 다 아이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하지만 방식이 완전히 다른 거죠. 또는 반대일 수도 있습니다. 아빠는 아이에게 게임 시간을 정해주려고 합니다. 하루 한 시간 그 이상은 안 돼. 규칙은 규칙이야. 엄마는 아이를 믿으려고 합니다. 넌 자신의 시간을 잘 관리할 수 있겠지? 적당히 해. 그리고 아이는 혼란스러워합니다. 엄마는 괜찮다고 했는데 아빠는 안 된대. 아빠는 해도 된다고 했는데 엄마는 왜 안 되는 거야? 아이는 어느 배우자의 말을 들어야 할지 몰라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 아이는 더 불안해져요. 더 심하면 엄마는 아빠가 싫어해 또는 아빠는 엄마를 무시해 라고 느끼기 시작합니다. 이 상황이 계속되면 아이에게는 어떤 메시지가 전달될까요? 부모들도 일관성 있지 않네. 그럼 난 누구를 믿고 어떻게 행동해야 하지? 아이는 혼란스럽고 결국 배우자를 조종하기 시작합니다. 엄마는 안 된다니까 아빠한테 물어봐야겠다. 아빠가 안 된대도 엄마가 되게 해줄 거야.
이게 아이에게 가장 안 좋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한 가지를 먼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당신과 당신의 배우자는 어떤 유형의 부모인가요? 지금부터 몇 가지 상황을 가정해 보세요. 각 상황에서 당신이라면 어떻게 반응할 것 같으신지, 그리고 당신의 배우자라면 어떻게 반응할 것 같으신지 생각해 보면서요. 상황 일. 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와 놀고 있어요. 아이는 친구들과 신나게 논 후 집에 와서 여전히 들뜬 기분으로 장난감을 갖고 놀고 있습니다. 당신은 아이를 봤을 때 숙제는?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당신이라면 일 번. 지금 당장 숙제 안 하면 게임은 한 달 동안 못해. 앞으로 숙제 안 하면 매번 이렇게 벌할 거야. 어서 가서 해. 이 번. 알겠어. 그럼 도와줄게. 너는 쉬어. 요즘 학교에서 피곤하겠지. 삼 번. 학교는 재미있었나 봤어. 그런데 숙제가 있지 않니? 숙제를 언제 할지 넌 어떻게 생각해? 지금 할래? 나중에 할래? 상황 이. 아이가 친구와 싸워서 울고 왔어요. 아이가 학교에서 돌아와서 침대에 누워 울고 있습니다. 왜 울어? 라고 물어봤을 때 아이가 친구가 날 괴롭혔어. 더 이상 학교 가기 싫어. 라고 말합니다. 당신이라면 일 번. 그래? 그 친구가 그렇게 나왔어? 다음에 그 친구가 이러면 너도 똑같이 해줘. 강하게 나가야 한다. 이 번. 그래, 괜찮아. 그 친구랑 친하게 지내지 마. 넌 충분히 좋은 아이야. 그 친구 때문에 신경 쓰지 마. 삼 번. 그 일로 정말 힘들었겠다. 마음이 안 좋겠네. 그럼 정확히 무슨 일이 있었어? 이야기해봐. 상황 삼. 아이가 시험에 떨어진 점수를 받아왔어요. 아이가 중간고사 성적표를 가져왔습니다. 이번 시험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떨어진 점수입니다. 아이의 표정이 처져 있습니다. 당신이라면 일 번. 이게 뭐 하는 짓이야? 이렇게까지 떨어진 적이 있어? 이번 달부터 매일 저녁에 함께 공부해야겠다. 다음 시험 때는 반드시 올려야 해. 이 번. 그래, 괜찮아. 넌 충분히 잘하고 있어. 다음에 더 잘 보면 돼. 삼 번. 점수가 좋지 않네. 기분 안 좋겠다. 뭐가 제일 어려웠어? 그리고 다음엔 우리가 뭘 도와줄 수 있을까? 함께 계획을 세워보자. 어떠셨어요? 당신은 어느 선택지를 골랐나요? 그리고 당신의 배우자라면 어디를 골랐을까요? 선택지가 같았나요? 아니면 달랐나요? 중요한 건 여기서 정답이 뭐냐는 게 아니에요. 당신이 지금 자신의 양육 패턴을 인식했고 동시에 배우자와의 차이를 인식했다는 거죠. 이것이 변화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심리학자들은 부모의 양육 방식을 주로 세 가지로 분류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중요한 건 당신이 선택한 답변이 사실 당신의 과거에서 비롯되었다는 거예요. 선택지 일 번을 고르셨다면 통제형 부모입니다. 통제형 부모는 아이의 행동을 엄격하게 관리합니다. 규칙이 명확하고 아이가 그 규칙을 따라야 한다고 생각해요. 이런 부모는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너는 이렇게 해야 해. 규칙은 규칙이야. 이 정도는 참아야 하는 거야. 단기적 효과는 있습니다. 아이는 규칙을 따르고 성적도 좋을 수 있고 행동도 듣는 척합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아이는 부모 앞에서만 좋은 아이가 되려고 합니다. 내적 동기가 없거든요. 부모 눈치를 보게 되는 거죠. 더 심하면 아이는 자신감이 떨어집니다. 내가 스스로 판단할 수 없는 사람이구나 라고 느끼니까요. 그리고 부모와의 관계는 거리감이 생깁니다. 아이는 마음을 열지 않게 돼요. 선택지 이 번을 고르셨다면 허용형 부모입니다. 허용형 부모는 아이의 모든 응석을 받아줍니다. 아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게 해주려고 생각합니다. 이런 부모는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알겠어. 그럼 도와줄게. 괜찮아. 넌 충분히 잘했어. 뭐든 괜찮아. 단기적 효과는 아이는 부모와의 관계가 편합니다. 편하고 행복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기적으로는 아이는 책임감이 없습니다. 뭘 해도 괜찮다고 생각하니까요. 타인의 경계를 침범하기 시작합니다. 내 욕구가 최우선이다 라고 배웠으니까요. 학교에 나가면 적응하기 어려워집니다. 선생님과 친구들이 자신의 욕구를 다 들어주지 않으니까요. 선택지 삼 번을 고르셨다면 마음 중심형 부모입니다. 마음 중심형 부모는 아이의 감정을 먼저 인정합니다. 하지만 그 다음에는 일관된 기준이 있어요. 이런 부모는 보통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정말 힘들었겠다. 너는 어떻게 생각해? 함께 풀어보자. 효과는 아이는 자신의 감정이 존중받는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부모와 관계가 안정적입니다. 동시에 아이는 책임감도 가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부모가 함께 해결책을 찾을 때 아이도 의견을 내고 참여하니까요. 아이는 자신감 있으면서도 타인을 배려하는 성인으로 성장합니다. 하지만 가장 어려운 양육 방식입니다. 부모가 끊임없이 생각하고 판단하고 아이의 말을 들어야 하니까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대부분의 부모는 이 세 가지에 완벽하게 들어맞지 않습니다. 실제로는 훨씬 더 복합적이에요. 월요일, 아이가 숙제를 안 했다고 해서 화를 낸 당신, 어서 가서 해 라고 통제형처럼 반응합니다. 화요일, 같은 상황인데도 당신이 피곤했어서 알겠어, 도와줄게 라고 허용형처럼 반응합니다. 수요일, 이제야 힘들었나 봐. 뭐가 문제였어? 라고 마음 중심형처럼 반응합니다. 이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이 불일관성 때문에 부모들은 끊임없이 불안해합니다. 내가 너무 약한 부모인가? 내 아이가 문제가 생길까? 내가 제대로 하고 있나? 심지어 에스엔에스를 보면 더 불안해져요. 완벽한 엄마들의 이야기만 보이니까요. 완벽하게 일관성 있게 아이를 키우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만 눈에 띕니다. 하지만 그들도 월요일에는 화내고 화요일에는 안아주고 수요일에는 혼냅니다. 다만 에스엔에스에 그걸 올리지 않을 뿐이에요. 첫 번째 딜레마, 통제와 자유. 아이에게 규칙을 너무 많이 정해주면 아이가 위축된다고 하고 아무 규칙도 없으면 아이가 방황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초등학교 아이에게 매일 저녁 일곱 시 이후로는 휴대폰을 안 쓴다는 규칙을 정했습니다. 하지만 금요일 저녁에 친구가 중요한 얘기를 카톡으로 보낼 수도 있고 아이가 친구와 약속을 잡아야 할 수도 있어요. 그럼 정확히 어디까지가 적절한 통제일까요? 두 번째 딜레마, 개입과 놔두기. 아이가 학교에서 친구와 싸웠어요. 부모가 개입하지 않으면 아이 혼자 해결할 능력이 없으면 어쩌지? 라는 걱정이 생깁니다. 하지만 너무 개입하면 아이가 의존적이 될까? 라는 다른 걱정이 생기죠. 정확히 언제 개입해야 할까요? 세 번째 딜레마, 감정과 행동. 아이가 시험에 떨어진 점수를 받아와서 울고 있어요. 부모가 내 마음은 이해해라고 말했는데 동시에 하지만 그 행동은 안 되라고도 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너의 슬픔은 이해해. 하지만 게임만 해서는 안 돼. 공부를 더 해야 한다. 이 두 메시지를 동시에 전달하는 게 정말 어렵습니다. 감정을 인정하면서도 행동을 바꾸는 방법이 뭘까요? 네 번째 딜레마, 배우자 간의 의견 차이. 이게 가장 복잡한 딜레마입니다. 엄마는 아이의 감정을 먼저 안아줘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빠는 규칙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엄마는 아이를 믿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아빠는 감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의견 차이가 아이 앞에서 노출되면 아이는 배우자를 조종하기 시작합니다. 엄마와 아빠 사이에 틈을 찾아내서요. 엄마가 싫어하면 아빠한테 물어봐야겠다. 아빠가 안 된대도 엄마가 되게 해줄 거야. 이게 정상적인 아이의 반응이에요. 하지만 이건 아이의 발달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칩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생깁니다. 당신이 느끼는 모순은 사실 모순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균형입니다. 부모의 역할은 절대 하나의 방식으로 일관되는 게 아닙니다. 상황에 따라 아이의 발달 단계에 따라 유연하게 움직여야 한다는 게 핵심이에요. 통제와 자유의 해결책. 규칙과 자유는 사실 대립하는 게 아닙니다. 핵심은 함께 정한 규칙인가, 일방적으로 강요한 규칙인가의 차이입니다. 매일 저녁 일곱 시 이후로는 휴대폰을 안 쓴다는 규칙이 있다면 아이와 함께 정했나요? 이 규칙이 왜 필요한지, 어떤 상황에서는 예외가 있을 수 있는지, 아이는 언제 휴대폰을 쓸 수 있다고 생각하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대화하며 만들었나요? 만약 그렇다면 금요일 저녁에 친구가 중요한 얘기를 할 때 아이는 자신 있게 말할 거예요. 엄마, 이 상황은 우리가 정한 예외 상황인 것 같은데 괜찮을까? 균형 잡힌 부모는 전체 규칙은 지키되 상황에 따라 함께 판단하는 방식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하면 아이는 규칙을 존중하면서도 자신의 판단도 중요하다는 걸 배웁니다. 개입과 놔두기의 해결책. 누구의 문제인가를 먼저 물으세요. 아이가 친구와 싸웠어요. 물리적 싸움은 없고 친구가 말로 상처를 주었어요. 이건 누구의 문제일까요? 이건 아이 몫의 문제입니다. 아이가 그 경험 속에서 배워야 하는 거거든요. 친구는 내 말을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구나. 내가 상처를 받으면 이렇게 대처할 수 있겠구나 같은 것들을요. 그럼 부모의 역할은 혼자서 해결해야 해 라고 차갑게 놔두는 게 아닙니다. 감정적 지원을 해주는 겁니다. 아이의 울음을 받아주고 많이 상처받았겠다. 그런 경험을 하니까 힘들겠다고 공감해줍니다. 그 다음 아이가 감정이 조금 가라앉을 때 아이에게 물어봅니다. 그 상황에서 넌 뭘 할 수 있을 것 같아? 너는 그 친구한테 뭐라고 말하고 싶어? 아이가 자신의 방법을 생각하도록 유도하는 거예요. 만약 아이가 모르겠어 라고 하면 그때 부모가 옵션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한테 말하는 방법도 있고 친구한테 직접 얘기하는 방법도 있고 그냥 시간을 두고 보는 방법도 있어. 넌 어떤 방법이 좋을 것 같아? 감정과 행동의 해결책. 사실 이건 동시에 가능합니다. 감정은 모두 타당하다. 하지만 행동은 선택할 수 있다. 아이가 시험을 망쳐서 화나고 슬프고 자책하고 있어요. 부모의 반응. 점수가 안 나왔으니까 화나고 슬픈 것 다 당연해. 그런 감정은 완전히 타당해. 여기까지가 감정 인정인 거죠. 그런데 그 감정이 있어도 너는 게임을 계속할 수도 있고 공부를 다시 시작할 수도 있어. 너는 어떻게 하고 싶어? 여기서는 행동의 선택권을 줍니다. 핵심은 감정을 부정하지 않으면서도 행동은 아이의 책임이라는 메시지를 동시에 전달하는 거입니다. 배우자 간의 의견 차이의 해결책. 배우자와 의견이 다를 때가 제일 중요합니다. 절대 아이 앞에서 싸우거나 자신의 방식을 밀어붙이면 안 됩니다. 대신 엄마 아빠가 생각이 다르네. 저녁에 대화하고 내일 너한테 말해줄게. 그리고 나중에 배우자와 단둘이서 대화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내가 맞고 넌 틀렸다는 게 아니라 우리의 핵심 가치가 뭔가를 찾는 거예요. 엄마, 나는 아이의 감정을 먼저 안아주고 싶었어. 아빠, 나는 규칙을 일관성 있게 유지하고 싶었어. 둘 다 아이를 생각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그럼 함께 정할 수 있어요. 우리는 규칙은 있되 그 규칙을 정할 때 아이의 감정도 함께 고려하자. 이렇게 되면 규칙도 있고 감정도 인정하는 방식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깨달아야 해요. 완벽한 부모는 처음부터 존재하지 않는다는 거죠. 부모도 인간이에요. 아이들이 넘어지고 부딪히면서 성장하듯이 부모도 실수하고 반성하고 배우면서 성장하는 거예요. 어제는 화를 냈지만 오늘은 좀 더 차분하게 대할 수 있어요. 지난주에는 아이를 너무 통제했지만 이번 주에는 조금 더 아이의 의견을 들을 수 있어요. 일 개월 전에는 아이에게 상처를 줬지만 지금은 그때의 실수를 인정할 수 있어요. 이게 정상적인 부모의 모습입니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당신이 지금 어떻게 해야 할까를 고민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당신이 아이를 생각하는 부모라는 거예요. 많은 부모들은 자신의 양육 방식을 의심하지 않아요. 그냥 자신이 받은 양육 방식을 반복할 뿐입니다. 무의식적으로요. 하지만 당신은 다릅니다. 당신은 혹시 더 나은 방법이 있을까를 찾고 있어요. 그것만으로도 당신의 아이는 이미 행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이것입니다. 완벽한 부모 되기를 추구하지 마세요. 대신 충분히 좋은 부모가 되세요. 이건 심리학에서 나온 개념인데요. 완벽함을 추구하면 부모도 아이도 모두 피곤해져요. 하지만 충분히 좋은 수준이면 부모는 여유를 가질 수 있고 아이는 부모의 불완전성 속에서 실제 인생을 배우게 돼요. 당신의 아이는 당신이 완벽한 부모가 되길 바라지 않습니다. 당신의 아이가 원하는 건 자신을 보는 부모, 자신의 감정을 들어주는 부모, 자신을 믿어주는 부모, 당신이 바로 그런 부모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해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팁, 아이와의 관계에 기초를 다지세요. 집을 지을 때 기초가 튼튼해야 하듯 아이와의 관계도 기초가 중요합니다. 관계의 기초가 튼튼한 아이는 부모의 지적을 받아도 부모가 나를 사랑해서 말하는 거구나라고 받아들여요. 실패해도 다시 도전할 용기가 생겨요. 부모와 편한 대화를 나눕니다. 관계의 기초가 약한 아이는 같은 지적도 부모가 나를 싫어한다고 받아들여요.
실패하면 난 못해라고 포기해버려요. 부모와 대화를 피합니다. 그럼 관계의 기초를 어떻게 다질까요? 아이의 선택을 존중하기. 당신이 매번 아이의 선택을 모두 따를 수는 없어요. 하지만 작은 결정부터 아이의 의견을 정말로 구하세요. 이번 주말에 뭐 할까? 물어보고 아이 의견을 반영하세요. 학원 시간을 어떻게 정할까? 물어보고 아이의 목소리를 들으세요. 우리 가족 규칙이 뭘까? 물어보고 함께 정하세요. 이렇게 하면 아이는 내 의견이 중요하구나 하고 느낍니다. 관계의 기초에 첫 번째 돌이 깔리는 거죠. 진정한 관심 가져주기. 아이가 말할 때 휴대폰을 내려놓으세요. 눈을 맞추고 들으세요. 그럼 넌 어떻게 생각해? 그때 기분이 어땠어? 그 다음엔 뭐가 됐어? 이런 질문을 하세요. 이건 작은 행동이지만 아이에게는 엄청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넌 중요한 사람이야. 내가 너에게 충분히 관심이 있어. 관계의 기초가 단단해지는 거예요. 두 번째 팁, 누구의 문제인가를 먼저 생각하세요. 개입과 놔두기의 균형을 맞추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아이가 학교 숙제를 자꾸 안 해요. 부모의 첫 번째 본능, 숙제는 중요하지. 어서 가서 해. 내가 옆에 앉아서 봐줄게. 하지만 잠깐, 이건 누구의 문제일까요? 이건 아이 몫의 문제예요. 아이가 숙제를 안 하면 학교에서 선생님께 혼나요. 그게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부모가 나서서 숙제를 챙겨주거나 해결해주면 아이는 배울 기회를 잃습니다. 내가 안 해도 부모가 처리해주는구나라고 배우게 되니까요. 그럼 부모의 역할은 공감하는 것뿐입니다. 숙제를 안 하고 학교에 가니까 선생님께 혼났구나. 기분 안 좋겠다. 그 다음에는 아이가 자연스러운 결과를 경험하도록 둡니다. 다음날 아이가 어제 숙제 때문에 혼났어라고 말할 때 부모는 또 공감할 뿐입니다. 아이가 학교에서 폭력 상황에 노출됐어요. 이건 아이 몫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건 부모 개입의 문제예요. 왜냐하면 아이의 안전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 혼자는 해결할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부모가 나서야 합니다. 학교와 상담해야 하고 필요하면 경찰에도 신고해야 할 수 있어요. 세 번째 팁, 아이의 경계 바운더리를 존중하세요. 이건 정말 놓치기 쉬운 부분입니다. 우리는 부모니까 당연히 아이 몸에 손을 댈 수 있고 아이 방에 들어갈 수 있고 아이 물건을 열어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이도 자신의 신체와 물리적 공간, 감정에 대한 권리가 있습니다. 아이가 사진 찍히기를 싫어해요. 우리 아이의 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싶은데 아이가 안 되라고 말합니다. 많은 부모들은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니까 사진도 올릴 수 있지. 하지만 이게 뭔지 알아요? 이건 아이의 정보 자율성을 무시하는 거예요. 아이는 배운답니다. 내 개인정보와 이미지는 내가 통제할 수 없다. 이게 나중에 아이의 디지털 윤리의식 부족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대신 이렇게 하세요. 엄마가 사진 올리고 싶지만 넌 싫어하는구나. 그럼 올리지 않을게. 나중에 괜찮아지면 말해줄래. 아이는 배웁니다. 내 이미지에 대한 권리가 있다. 내 거절이 존중받는다. 이게 나중에 아이를 온라인 착취로부터 보호하는 강한 방패가 됩니다. 누군가 아이를 안거나 만지려고 할 때 아이가 싫은 기색을 냅니다. 안 돼, 싫어, 고개를 돌리기, 몸을 빼는 행동 등 이런 신호를 감지하고 존중하는 것이 현명한 부모예요. 아이가 싫어하는데도 계속 안으려고 하지 마세요. 안고 싶지만 싫어하니까 괜찮아. 안아도 될 때 말해줄래? 아이는 배웁니다. 내 거부가 존중받는다. 내 경계가 중요하다. 이게 나중에 아이를 성적 폭력으로부터 보호하는 가장 강한 방패가 됩니다. 아이가 엄마한테 가고 싶지 않을 수도 있고 아빠하고 있고 싶지 않을 수도 있어요. 왜 엄마한테 안 와? 엄마가 뭘 잘못했어? 라고 다그치지 마세요. 알겠어. 지금은 혼자 있고 싶구나. 필요할 때 말해줄래? 네 번째 팁. 당신의 과거보다 당신의 결단이 중요합니다. 많은 부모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했던 대로는 절대 안 할 거야. 또는 반대로 나는 우리 부모님이 나한테 안 해준 것들을 우리 아이한테는 꼭 해줄 거야. 하지만 문제는 이렇게 과거를 피하려는 방식은 보통 실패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신은 여전히 과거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대신 먼저 내가 어떤 부모가 되고 싶은가를 결단하세요. 나는 아이가 두려워하지 않고 나한테 마음을 열 수 있는 부모가 되고 싶다. 나는 아이가 실패해도 다시 도전할 수 있는 부모가 되고 싶다. 나는 아이의 의견을 존중하고 함께 성장하는 부모가 되고 싶다. 이렇게 긍정적으로 뭘 할 거다로 결단하면 나중에 당신이 우리 부모님처럼 하려고 할 때 당신 자신이 제지할 수 있습니다. 어? 나 지금 이러고 있네. 이건 내가 정한 게 아니다. 다시 해보자. 그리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당신이 완벽하게 그 결단을 지켜야 한다는 뜻이 아니에요. 실수할 거 맞아요. 화낼 거고 자녀한테 상처를 줄 수도 있어요. 그럼 그때 뭘 하냐? 아이한테 사과하고 엄마 아빠도 배우는 중이라고 말해주세요. 이 실수와 회복의 반복이 아이에게 가장 큰 교육입니다. 아이는 배웁니다. 사람은 실수해. 그리고 실수 후에 회복할 수 있어. 다섯 번째 팁, 당신의 배우자와도 같은 결단을 하세요. 이게 사실 가장 어렵고 가장 중요한 팁입니다. 아이 앞에서 배우자의 의견이 다르면 아이는 우리가 이미 봤듯이 혼란스러워하고 불안해합니다. 그래서 해야 할 대화는 이것입니다. 왜 너는 자꾸 아이를 통제하려고 할까? 이건 아마도 배우자도 어릴 때 부모님의 비슷한 양육을 받았을 거예요. 그리고 그 방식이 자신을 지켰다고 생각하는 거죠. 왜 나는 자꾸 아이의 감정을 이해해 주려고 할까? 이건 아마도 당신도 어릴 때 자신의 감정을 무시받는 경험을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중요한 건 서로의 선택이 틀렸다고 비난하지 않는 거예요. 그 선택 뒤에 있는 사랑과 상처를 이해하는 거입니다. 모든 양육 방식을 같게 할 수는 없습니다. 세부 사항에선 차이가 있을 거예요. 대신 당신이 아이를 키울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뭔지 함께 정하세요. 예를 들어, 우리 아이가 두려워하지 말고 우리와 마음을 열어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 우리 아이가 실수해서 배우고 그래도 다시 도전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우리 아이가 자신의 감정을 인정받으면서도 책임감 있게 행동하는 사람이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다. 이 핵심 가치가 정해지면 구체적인 상황에서 결정할 때도 이게 우리가 정한 핵심 가치에 맞나를 먼저 물어보게 됩니다. 의견이 다를 때는 절대 아이 앞에서 싸우지 마세요. 대신 엄마 아빠가 생각이 다르네. 저녁에 얘기하고 내일 너한테 말해줄게. 그리고 나중에 배우자와 단둘이서 대화를 나누고 일관된 대답을 아이에게 전해주세요. 엄마 아빠가 이렇게 하기로 했어. 이 모든 걸 적용하면 언제부터 변화가 보일까요? 일주일 뒤 변화가 미미할 수 있어요. 아이들도 새로운 패턴에 적응하고 있는 중이니까요. 하지만 부모는 이 일주일에 아, 이 방법이 다르다는 느낌을 받아요. 왜냐하면 당신이 명확한 기준을 알고 있으니까요. 나는 이렇게 할 거다라는 결단이 있으니 상황이 생겨도 흔들리지 않는 거예요. 이 주일 뒤 변화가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아이가 문제 상황에서도 이전보다 감정적으로 안정되어 있는 모습이 보여요. 왜냐하면 아이와의 관계 기초에 돌이 하나씩 쌓이고 있으니까요. 엄마가 내 의견을 물어봐 주더니 이제는 내 말을 더 들어주는 것 같아. 두 배우자가 같은 방향을 가고 있으면 아이는 더욱 안정감을 느껴요. 일 개월 뒤 진정한 변화가 나타납니다. 아이의 행동이 아니라 아이의 태도와 감정이 달라져요. 아이는 더 이상 부모를 감시자로 보지 않고 팀으로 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부모도 아이를 보는 방식이 달라져요. 우리 아이가 문제를 일으키는 아이다 해서 우리 아이가 지금 뭔가를 배우고 있구나로요. 부부관계도 좋아집니다. 같은 목표를 향해 함께 가고 있으니까요. 부모님들 정말 힘들죠? 매일 내가 제대로 하고 있나 라고 불안해하는 그 마음. 당신은 혼자가 아니에요. 대부분의 진지한 부모들이 그렇게 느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걸 알아주세요. 당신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다는 것 자체가 당신이 아이에게 가장 좋은 부모라는 증거예요. 왜냐하면 당신은 배우려고 하니까요. 충분한 부모란 뭘까요? 완벽한 부모가 아니라 계속 고민하는 부모예요. 아이의 울음을 그냥 지나치지 않는 부모예요. 자신의 실수를 마주할 수 있는 부모예요. 여러분이 바로 그런 부모입니다. 이 영상을 끝내고 아이 얼굴을 보는 그 순간부터 부모들의 변화는 시작돼요. 완벽할 필요 없어요. 그냥 조금만 달라져도 아이는 느껴요. 어제보다 한 번 더 아이의 말을 들어주는 것. 그 작은 것이 아이의 마음을 바꿉니다.